안녕하세요. 28기 하야캠프 사관생 김예나입니다. 잠언 22장 19절부터 23장 28절까지 하야하도록 하겠습니다. 2219 내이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깨닫게 하였노니. 2220 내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2221 내또 내가 네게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을 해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2222 약곤 약한 자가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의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2223 대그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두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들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2224 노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2225 아끄 2225 그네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2226 너남 너는 사람과 도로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2227 맞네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2228 내옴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2229 내이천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처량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231 내삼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232 내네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이 흐를 것이니라. 233 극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234 분해 부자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235 아끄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탐하지 말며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236 내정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을 스스로 달게 하리라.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237 대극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있지 아니함이라. 238 내네 네가 조금 먹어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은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239 미련한 자에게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2310 예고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에 침범하지 말지어다. 2311 대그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2312 훈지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2313 아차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2314 내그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2315 내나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에 지혜로우면 나 곧 네 마음은 지겁겠고. 2316 만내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리라. 2316 내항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2318 내 정래 정령에 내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2319 내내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2320 술더 술을 즐겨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하는 자들은 고기를 탐하는 자들과 더불어 사귀지 말라. 2321 내 술잠 술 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들은 가난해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들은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2322 진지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식도 그리할지니라. 2323 의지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2324 내너 내 부모 너나 내 아비에게 충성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외 여기지 말지니라. 2326 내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니라. 2327 대저 음녀는 깊은 구덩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2328 참사 참으로 그는 강도와 같이 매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아멘.